자, 이제 문자열 중에서 이제 문자열 찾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new에서 이제 클래스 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문자열 찾기, 어, 문자, 아, 여기 클래스가 문자열 찾기라고 쓰면 안 되죠. <laughs> 그래서 index, indexOf, 아, 뭐야, conte, contains 포함시키다, contains example, example 포함, 문자열이 포함되어 있는 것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finish 눌렀습니다. 아, 눌렀고요. 거기 이제 변수 한 개 string, string 변수 한 개 선언했죠. string 변수 한 개 선언했고 subject 썼고요. equal 자바 프로그래밍이라고 썼습니다. 자바 프로그래밍 이라고 들어가 있고요. 네, 세미콜론 찍었습니다. 썼고 이제 그 위치를 잡았는데 프로그램이라는 위치를 잡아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위치 찾기 찾기를 하는 건데 이제 int integer고 이제 location, location이라고 썼고 equal 그 subject에서 subject 점 쓰시면 index of가 있다. index, 여기 지금 순서 번호가 index죠. index of 쓰시고 그 쌍따옴표 문자를 쓰셔도 되고요. 쌍따옴표 찍어서 문자 문자인 경우에는 그 한 글자만 찾을 때 문자를 쓰고요. 그 여러 글자 쓸 때는 문자 열을 쓰시면 됩니다. 쌍따옴표 찍어서 쓰면 되고 이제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이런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을 찾아가지고 그 위치를 한번 찾아보자 이런 얘기죠. 그리고 한번 찍어보는 거죠. syso를 이용해서 찍어보세요. 자, syso를 이용해서 location, location 찍어보세요. 실행해 보시면 이제 삼이 나옵니다. 삼. 찾아보이죠? 삼이, 삼이 어디가 삼인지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 한글도 여기 위치가 영입니다. 영, 영, 일, 이, 삼. 프로그램이 여기 나오죠. 여기 삼 번. 여기 세 번째 있다 이런 얘기예요. 세 번째부터 시작을 하고 있다. 아시겠죠? 프로그램이랑 똑같이 생긴 게 세 번째부터 시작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이 나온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은 초기값은 뭘까요? 제가 프로그래밍이라고 썼는데 프로그램 이렇게 해서 없는 거, 프로그램 이렇게 해서 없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여기 없습니다. 프로그래밍인데 프로그램이라고 써놨어요. 없는 글자죠? 네, 실행합니다. 실행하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결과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는 얘기는 못 찾았다.
그 글자를 찾지 못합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인덱스 번호 영인데 영 바로 앞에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찾는구나. 초기값 마이너스 일이 세팅이 돼서 찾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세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찾아요. 쭉 해서 찾았는데 찾으면 여기서 영, 일, 이, 삼. 그럼 삼이라고 찾으면 여기 삼이라고 삼을 마이너스 일 대신에 이렇게 해서 리턴하는 거죠. 삼을 리턴해서 줍니다. indexOf가. 아시겠죠? 근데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는 얘기는 찾았다 못 찾았다? 못 찾았다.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거 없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시겠습니까? 네, 그런 거 없습니다. 이런 얘기고요. 그 여기는 자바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이렇게 해서 ming을 이렇게 써놓으시고 찾으시면 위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위치 찾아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자바의 위치는 이제 영 번째입니다. 자바의 위치 영 번째 이렇게 돼 있으시고 그 마이너스 일이면 못 찾았다. 그 아니면 찾았다. 이렇게 그 if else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그 찾는 위치를 시작할 때는 마이너스 일로 시작하니까 if 문장 보시면 if 만약에 if location이 location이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 못 찾았다 이런 얘기죠. 찾지 못했으면 느낌표 붙이면 찾았으면 이런 얘기입니다. 음, 찾았다. 예, 자바에 관련된 이렇게 일이 아니다. 느낌표 이걸로 안 쓰고 느낌표 이렇게 쓰시면 그 부등호가 바뀌면 이제 if else 처리문이 바뀌어야 되죠. 처리문 바뀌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syso를 이용해서 이제 프로그래밍 관련된 책이라고 쓰시고, 예, 어서 오세요. 예, 프로그래밍 관련 책 쓰시고, 그렇지 않으면 else, else 사용하시고, else 그러면 이제 프로그래밍 관련 책이 아니, 아님, 책, 임, 아님, 책, 임, 책, 책임, 책 아님, 아님 쓰면 되겠죠? 되셨나요? 네, 여기, 여기에 프로그래밍이라고 써놨는데, 프로그래밍 한 칸 띄고, 뭐, 여기 이제 웹 프로그래밍, 뭐, 웹 프로그래밍 교재, 뭐 이렇게 썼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제 포함이 돼 있더라도 교재입니다. 교재. 웹 프로그래밍 교재. 포함이 돼 있더라도 자리는 찾아주는 거죠. 세 번째고요. 여기에 이제 웹 프로그래밍 마이너스 일이 아니니까 얘는 웹 프로그래밍 책이라, 책이라고 돼 있고요. 마이너스 일이면 웹 프로그래밍 책이 아닙니다. 얘 느낌표가 아니고 이퀄이면 요거 반대로 쓰시면 되겠죠. 처리를 반대로 바꿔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요거는 그 위치 찾기인데, 요거는 이제 그 문자열을 집어넣는데, 문자열인 경우에는 문자, 문자열의 시작, 문자열의 시작 위치입니다. 시작 위치. 위, 위치에 해당이 되시고요. 프로그램으로 쓰면은 무조건 삼입니다. 영, 일, 이, 삼 되시고요.
그래서 그 요 위치를 잡으려면 그래밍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하셔야죠. 그래밍 이렇게 잡으셔야 그 요 위치를 잡을 수 있습니다. 검색하실 때. 자, 여기 쓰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쓰시, 예, 작성을 하셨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자바, 여기 자바가 있으면 이렇게 돼 있는데, 자바가 있냐 없냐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그 얘가 포함이 되어 있냐 안 포함이 되어 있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요것도 이제 여기 프로그래밍이, 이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이 포함되어 있는지, 있는지 확인할 때 확인하는 방법, 방법이 이게 로케이션, 이렇게 찾은 로케이션이 마이너스 일이다, 일이 아니다, 로케이션이 일이 아니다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물어본다. 물어본다. 그러면 이제 이게 프로그래밍 쪽에 찾는 문자열, 찾는 문자열인 프로그래밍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음. 찾는 문자열, 이렇게 찾는 문자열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로케이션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라고 하시면 얘는 이제 포함된 겁니다. 마이너스 일이다 아니다 하니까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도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맨 처음부터 시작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 같습니다. 같으니까 이렇게 크거나 같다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어보는 거하고 로케이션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다. 되시겠죠? 그러면은 있는 거예요. 찾는 문자열이 있습니다. 그 요거 말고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이제 method가 있어 가지고요. 실제적으로 요거는 이제 그 if 문장으로 확인하는 방법, 첫 번째 방법 일인데 이제 if 문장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if 문장, if 이렇게 물어봐서 조건 쓸 때 조건을 이제 로케이션 이렇게 해서 로케이션이 일보다 작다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고요. 물어본다는 얘기야. 두 번째, 두 번째 방법은 그 contain이라는 contain, contain 뭐 contains, contain, contain 씀 그리고 포함되는 문자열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contains에 해당되는 거 자바에서 어, 저희가 자바에서 string, string 찾고 있으시고요. method, method 중에서 무슨 method냐면 그 method, method에서 contain이라는 contain이라는 method, con compare contain 여기서 contains 여기네요. contains return if의 only if string contain contains가 지금 이제 여기 네이버 해석하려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해석 뭐지? 이렇게 보시면 그 들어있다, 함유되어 있다, 있지 않다 뭐 이렇게 쓸 때는 not 붙이면 되고요. 그 되어 있다, 들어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단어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 contain이라는 걸 쓰면 되는구나 이런 얘기예요.
되셨나요? 사용하는 방법, 사용하는 방법 클릭하면 나옵니다. contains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사용하는 contains 사용하는 방법이 일 점 오에서 쓰고 있고요. 프로그램상 이렇게 써 있으니까 내가 이제 파라미터로 아 시퀀스 캐릭터 시퀀스니까 문자열도 집어넣어야 돼요. 문자열, 문자도 되고 문자열 집어넣어 가지고 찾을 수 있, 있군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버전 return 뭐 문자열에서 포함되어 있는지 한 개만 쓰네요. 한 개. 한 개만 이 S자가 붙어가지고 여러 개 쓰는 줄 알았더니 contains 자체가 포함되어 있다 이런 걸 의미해서 한 개만 이렇게 쓰셔야 되나요? 문법상 되셨나요? 이게 코딩한 사람이 이렇게 코딩했기 때문에 저희 한 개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여러 개 안 돼요. 여러 개 하려면 여러 개 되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 짜시면 돼요. 지금 요거 쓰-, 짠 사람은 이제 contains를 이용해서 거기에 이제 찾는 문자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죠. 찾는 문자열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이제 처리를 해 두 번째 방법입니다. 포함되어 이제 확인하는 방법 일 번. 일 번 if문을 써서 이제 물어본다. 두 번째는 contains라는 것을 써서 물어본다. 아시겠죠? 그래서 true냐 false냐가 나온다. 그러니까 if 문장에서 그 boolean 타입으로 바로 쓸 수 있는데 boolean 타입으로 그냥 썼네요. boolean 해서 변수랑 선언했고요. result equal subscript subject 점 그래서 contain 이런 게 포함되어 있는지 보고 싶어요. 그리고 자바가 포함되어 있는지 보고 싶어요. 자바 포함되어 있다. 얘는 자바는 인덱스 번호 몇 번일까요? 자바 영 번입니다. 영 번. 영 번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맨 앞에 있는 거예요. 영 번이면. 아시겠죠? 자바는 영 번입니다. 포함되어 있냐 이렇게 물어본 거고, 그럼 이제 포함되어 있는지 보시려면 이제 여기 if 문장에 의해서 boolean 타입의 result를 찍어보면 아시겠지만 if 문장에 의해서 result를 가지고 하시면 얘가 contain에서 이게 그 있습니다, 없습니다, true 아니면 false가 나오게 돼 있고요. true 아니면 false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일이면 false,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true 이렇게 이제 찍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포함되어 있다. 자바 관련 관련이고 그렇지 않으면 else, 그렇지 않으면 아닌 거죠. 자바 비관련 쓰시고 어, 자바 관련 아님 해보시면 요건 자바 관련입니다. 자바 관련됐고 프로그램도 관련된 책이다. 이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저희가 if 문장을 이용해서 다시 이제 if 여기 contain 말고 subject 점 index of를 이용하시면 index index of를 이용해서 코딩을 작성할 수 있겠죠. 완성하세요.
자, 요거 일 번, 일 번의 location 요거를 이용해서 하는 거와 동일하게 해보라는 얘기고요. indexOf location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는데, 아, location이 아니네요. 지금 location이 자동 완성되는데 substring indexOf인데 저희가 찾으려고 하는 거. 찾으려고 하는 거는 프로그래밍 자바인 거죠. 자바. 자바에 해당되는 거라서 얘가 뭐 크거나 이게 해서 index of인데 크거나 같다. 영. 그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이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썼고요. 다음 표현으로. 요걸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먼저 처리를 하고 처리를 하고 처리된 결과 숫자로 나오죠. 이게 인덱스 나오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제 자바 관련이라고 이렇게 실수해서 자바 관련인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else, 그렇지 않으면 자바 관련 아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지금 자바 관련이 나와야 돼요. 실행해 보시면 여기 자바 관련이 두 번 나왔죠. 이렇게 indexOf를 쓰셔도 되고 indexOf를 이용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거죠. 그게 contain, contains라는 겁니다. Contains. 사실은 contains 안에 이게 요 코딩이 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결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boolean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boolean 타입으로 바로 리턴해 버리면 됩니다. 바로 리턴해서 사용하면 이렇게 이제 이게 boolean true 아니면 false니까 걔를 이제 여기 result에 담고 result에 담은 거를 이제 가지고 if 문장 만든 거죠. 사실은 contains 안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네. 요게 좀 기니까 짧게 쓰게 하자 이렇게. 그래서 contain이라는 method를 만든 거죠. 짧게 만들어 쓰고 있습니다. 자, 그 요거 indexOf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그 자바 language 할 때도 이렇게 여기 자바 자바 프로그램인데 요거 요거 지워보자. 이렇게 이거 가능하시군요. 요거 지워봅시다. 지워봅시다. 그럼 substring을 몇 번 써야 되냐면 여기 substring 플러스 요거 substring 하시면 됩니다. 그럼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의 위치 정보 그 indexOf죠. indexOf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까지는 어떻게 되죠? 여기까지 네, 길이죠, 길이. Length입니다. Length 되셨나요? 예, length 잡으시고 프로그램을 제거해요. 프로그램 제거하고 그 뒤에 있는 거 blank한 게 있으니까 blank도 제거하고 그렇게 해서 이어붙이기를 해주시면 자바 교재라고 나오게 할 수 있는데요. 아시겠죠? 예, 프로그래밍에 대한 indexOf 찾으시고요. 거기에 대한 length, 길이 플러스 일 해서 그 다음부터 해서 플러스해서 연결시켜준다. 그래서 substring을 한 번, substring 두 번 쓴 다음에 이어붙이기 한다. 되시겠습니까? 되셨나요?
네. 자, 프로그래밍을 지워서 이제 앞에 글자 뒤 글자 쓰니까 지워야 될 글자를 여기다 써놓겠습니다. 프로그래밍을 여러 번 쓰니까 del 뭐 str, delete 뭐 string str 이렇게 쓰시고 지워야 될 숫자는 여기서 이제 프로그래밍 blank입니다. 사실은 프로그래밍이라는 글자를 지우고 뒤에 blank는 한 개만 쓸 수 있도록 만든다. 됐죠? 되셨나요? <clears throat> 얘를 지워야 돼요. 지워야 돼, 지워야 돼서 이제 delete str를 썼어요. 그 프로그램이라고 이렇게 쓰면 계속 써야 되니까 이제 delete, del, delete str, del string 이렇게 쓰겠습니다. delete 삭제해야 될 문자열이다. 거기에 위치를 잡는 거예요. 여기까지 잡아내시면 요거는 포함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앞뒤로 대괄호 한 개 붙여주겠습니다. 대괄호를 열고 그래야 이제 blank 같은 거 이제 볼 수 있으시니까. blank가 있는데 blank는 이런 게 표시가 안 돼 있으면 blank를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대괄호 열고 대괄호를 바로 붙여줘서 blank, blank가 있는지 없는지, blank가 몇 개 있는지 이런 걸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시고 실행하시면 요게 이제 여기 blank가 한 개 떨어져 있죠. 되셨나요? 자바 찍혔고요. blank가 떨어져 있어요. 그럼 요걸 계속 이어붙이기를 하면 되죠. 이렇게 쓰시고 요 뒤에다가 요거 뒤에다가 이제 다른 걸 이어붙이기를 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 이렇게 substring에서 이번에는 index of에 해당되는 것, index of 위치를 찾았고요. 요 위치에다가 요, 요것도 계속 쓰셔야 돼요. index of에서 delete 삭제되는 위치를 이제 계속 쓰셔야 되니까 요것도 이제 delete position 한 개 만들겠습니다. 여기 두 번 쓸 것 같으면, 이렇게 두 번 쓸 것 같으면 변수를 저장해라. 아시겠죠? 이 처리를 두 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러면은 이제 속도도 그렇고 <clears throat> 변수로 integer로 이제 그 delete position, 그 맨 처음에 삭제될 위치에 처음부터 position pos 이렇게 쓰신 다음에 에, 여기 요렇게 쓴 거를 이렇게 아 subject index of 쓴 거, index of index 온 거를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서 작성을 해라. 그리고 요거 index of delete 쓴 거 대신에 이제 del pos라고 써라. 첫 번째는 코드가 짧아지고요. 두 번째는 실행할 때에 이제 속도가 향상됩니다. 예? method 한번 더 들어가면 처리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죠? 처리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지죠. del pos 이렇게 해서 쓰시면 지금은 이제 똑같은데 이렇게 자바 두 개는 똑같습니다. 그 시작 위치가 <clears throat> del pos인데요. del pos 플러스 쓰시고요. 그 del delete delete str의 길이만큼 점 length length 길이만큼 이제 더해서 더해서 substring을 substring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그 끝에까지 잡자 이런 얘기죠. 컨트롤 에프십일 누르면 여기 이제 blank가 얘도 blank가 있는데 얘도 blank한 게 생겼어요. Blank가 생겼으니까 플러스 일에서 length 하시고요. 여기다가 플러스 일에서 다음 다음부터 blank를 지워요. 지워 사용하시면 이제 이렇게 요거 합치면 되죠. 자바 플러스 교재 합쳐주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합쳐주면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고 여기 대괄호 대괄호 닫고 해서 이거 뺀 다음에 더하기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해주시면, 예, 실행하시면 계속 이어 붙여서 자바 프로그래밍, 자바 교재가 됐고 프로그래밍 빠졌어요. 프로그래밍 빠졌다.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그 우리가 소스는 원래 글자는 글자에 해당되는 것은 이겁니다. 자바 프로그래밍 교재가 원래 글자예요. 어, 글자에 해당되는 것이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그래서 프로그래밍을 지울 거죠. 지울 거. 아시겠죠? 네. 프로그래밍, 프로그램을 지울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것 중에서 저희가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을 지운다. 그럼 뭐가 남게 돼요? 자바 교재가 남게 되는 거죠. 아까 띄고 교재. 이런 식으로 이제 남겨둘 거란 얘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면은 지워야 될 글자를 선언하는 거죠. 여기 지워야 될 글자입니다. 프로그래밍 지운다. 요거는 지워야 할 글자를 변수 저장했고요. 지워야 할 글자가 지워야 할 글자의 위치를 잡는 거죠. 그러니까 지워 얘는 글자를 지워야 되니까 그 앞에까지. 그러니까 여기 요 위치 글자가 시작되는 위치 앞에까지. 그러니까 여기 자바 이렇게 되는 거죠. 자바 이렇게 해서 됩니다. 요거는 이제 출력이 되기를 대괄호 열고 자바라고 나와야 되고 한 칸 띄고 이렇게 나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이 있는 바로 바로 앞에 위치입니다. 이렇게 앞에 위치까지 자른다. 그러니까 영 번부터 잘라야 됩니다. 영 번부터 영 맨 앞에 여기가 영, 인덱스 번호 영 번, 영 번이죠. 되셨나요? 되시겠죠? 영 번, 영 번부터 영 번부터 잘라내기 시작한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그 delete position은 어디죠? 프로그래밍이 시작되는 위치 여기죠. 여기 여기까지 자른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자바 이렇게 자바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되시겠죠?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요 위치를 잡아내야 돼요. 요 위치. 요 교, 교자가 나오는 위치. 얘를 어떻게 잡아낼까요? 여기. 요거 잡아내는 위치는 얘 위치를 잡고 요 위치가 지금 영, 일, 영, 일, 이, 삼입니다. 삼. 삼. 되시겠죠? 삼입니다. 거기다가 요게 길이를 재는 거예요. 길이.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길이 length는 이 length에 해당되는 것은 오입니다. 오. 더해요. 더하면 팔이 되는 거죠. 요 위치와 요 그 length 길이를 더하시면 여기 팔이 됩니다. 팔. 팔이 되면 여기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 되는 거죠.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를 게 아니라서 blank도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팔 플러스 일 해가지고 여기 팔 플러스 일, length 플러스 일 해서 그 교자의 위치를 잡는 거죠. 되시겠죠? 그래서 교자 뒤로 전부 다 잘라낸다. 이렇게 잘라내서 지운 다음에 사용하시면 중간에 글자를 지울 수 있습니다. 지워 사용할 수 있다. 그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지워서 사용하실 때는 이제 저희가 그 삭제해야 될 삭제, 삭제 글자 문자열, 문자열의 위치와 위치와 길이를 더하는 거죠. 길이를 더하고 blank 공백 문자, 공백 문자 한 개도 한 개, 한 개도 추가로 지워야 돼요. 추가로 지워야 하므로 플러스 일 한다. 요거를 이제 코딩을, 코딩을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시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했는데 요걸 합치면 되죠. 두 개를 합쳐서 사용한 거. 이렇게 요겁니다. 두 개를 합쳐라. 플러스 한 거죠. 여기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이렇게 해서 중간, 그럼 중간 건 없어지죠. 없어서 사용이 된다. 되셨나요?